We're gonna have a basic English class. Yeah, to go to the intermediate course for beginners. So how to study English? Funny, yeah, just for fun, or as a hobby. 자, 재밌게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일이다 공부다 생각 안 하고 영어로 접근하면은 이 시간들을 훨씬 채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 이런 어떤 재미로 접근하는 방법들을 버렸을 때는 뭐 영어 아니라 뭐 일본어도 사실은 정복을 못해요. 일본어 같은 경우는 영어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일본어를 정복한 사람과 정복하지 못한 사람들 보면은 1호과를 가도 1호과에 가봐요. 1호과에 가보면은 1호과 나와도 1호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예. 중국어 더 심합니다. 중국어 뜬다 그러죠. 중국어 영어보다 훨씬 어려워요. 중국어 같은 경우는 중국어과 사람들 만나봤는데 중국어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20%도 안 나오더만. 예. 뭐 영어는 뭐 일부 상위대를 제외하고 상위대도 뭐 못하는 사람 그냥 못하던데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선생님 동기 중에 그 연세대학교 동기 중에 영문학과 있었는데 그 물론 선생님 당시 뭐 영어 학교 다닐 때 영어 하나도 못했지만은 영문과인데도 영어를 못해가지고 치여가지고 수업 기피증이 걸리더라고 그 친구가. 잘하니까 다 뛰고 들어와. <laughs> 자기 아니 선생님 일반과 갔는데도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영문과를 어떻게 했어요? 나는 수업 기피증 걸리더라고. 수업 안 갈라 그래요. 그 마침내 영어를 접더라고. 한 분은 선배인데 영어를 접고 사법고시를 치더라고.
음.
물론 사법고시 망했습니다. 그분. 저보다 한 2살 위인데 아직도 신동에 있다는 얘기를 작년에 한번 들었어요.
아, 아직 공부하고 있다는.
예. 연세 영문과 나왔는데 영어에서 밀렸다는 거죠. 뭐 사법고시 하고 싶었는 것도 있었겠지만. 친구 같은 경우는 영문과를 아예 접었습니다. 졸업장만 받아 나오고 영어를 하나도 공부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영어가 아니 그 뭐 물론 제 자격지심은 강했어요. 물론 열심히 해도 밀렸겠지만은 그 왜 그 내가 그 안에서 좀 못한다 싶으면은 더 하기 싫잖아. 그러다 아예 포기하는 사람도 있잖아. 아, 참, 아예 이 사람 좀 내가 밀린다 싶으면 내 쪽팔린다. 내가 그러니까 뭔가 내가 열등한 존재가 되면은 초장에 아예 때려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그 케이스입니다. 선생님 친구가. 가지고 완전 때려쳤어요. 그리고는 내가 가지고 기억나는 거 4학년 때 되니까 아, 무슨 불어를 공부하고 있어 이러면서 불어는 좀 해 이러더라고요. 보니까 인사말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예, 그러면서 불어를 한다고 이렇게 자위질을 하더라고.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영어를 완전히 접고 이제 자기 불어를 공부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그럼 완전 영어 폐기 처분. 영문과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이제 조금 밑에 대학으로 가면 어떠냐. 영어과 나가도 영어 못하는 사람 천지고요. 네, 영어 교육과 좀 타대 영어 교육과 많이 만나봤으면 영어 하나도 못하더만. 호주에서 만났는데 하나도 못하더만. 예. 근데 또 이제 영어는 이제 진짜 조금은 해요. 조금은 진짜 뭐 완전히 못하는 건 아닌데 진짜 조금 해요. 진짜 간단한 영어 회화만 하더라고. 이제 외국인이 천천히 얘기해주고 자기도 다 틀려가면서 얘기를 하고. 근데 말은 진짜 많아요. 말은 이제 진짜 많아요. 영어 교육법에 대해서 잔소리는 되게 많아요. 뭐 ESL이 어떻고 EFL이 어떻고 뭐 그 이제 뭐 English 뭐 English 뭐 foreign 뭐 English as a foreign language, English as a second language 뭐 어디 가지고 경향 교육법에 대해서는 한참을 들어 본인 회화가 안 되고 그런 사람 대부분이에요. 예, 어학과를 가도 금영이다. 예, 이게 진실입니다. 이게 진실이고. 그럼 1어과, 자, 1어과 같은 경우 볼게요. 1어과도 1어가 가장 쉽습니다. 한국인한테. 차려진 밥상이다. 1어과 나와도 1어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1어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1어를 이제 동시에 들어갔는데 어떤 사람은 때려치고 어떤 사람은 하느냐 보면은, 잘하는 사람은 공부도 하는데 이제 어떤 매체를 가지고 덕후로 접근합니다.
음,
만화. 예, 일본어 같은 경우는 그 아까 같은 이제 영화 있죠. 그걸로만 접근해서 얻는 게 훨씬 큽니다.
음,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같은 발음 교정 코스를 거치지 않고 일어는 알아들을 수 있는 폭이 영어보다 훨씬 커요.
음.
예. 그래서 심지어 어떤 정규 코스가 없이 만화만 가지고 해가지고 일어를 어느 정도까지 간 사람도 있어요. 물론 자기가 이제 하다 보면 진짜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뭐 덕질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또 뭐 만화고 영화고 보다가 부족한 부분을 계속 이제 책을 찾아 공부를 하고, 예. 결국 제일 잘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영어든 일어든 뭐 사전을 뭐 그냥 외우더만 사전을 다 외우고. 근데 또 사전 외우라 그러면 사전 외우는 것만 그것만 하면 또 되는 줄 알아. 그거 아닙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에요. 매체도 듣고 일단 다 외우고, 그러니까 부족한 어휘들이 있겠죠. 뭐 사전 또 외우고. 그러니까 책과 듣기 교재가 양방향으로 가더라고요. 물론 초창기에는 듣기 교재가 비중이 큽니다. 요 컨셉을 잊으시면 안 돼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요게 포인트입니다. 네. 그럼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뭘 하느냐? 그럼 듣는 것만 하는 게 낫죠.
네.
물론 듣는 것만 해가지고는 기초 회화나 뭐 기초 일어나 기초 영어 회화에서 진도는 안 나올 겁니다. 어휘력도 부족하고. 가장 안 좋은 게 뭐냐? 책만 파는 사람.
그냥 글로 된 거.
예, 책만 파고. 듣기 교재도 요 우리가 하고 있어도 괜찮지만은, 자, 듣기 교재도 지금은 여러분 하고는 교재만 하고 있죠, 지금. 네. 그러니까 어떻게 갖춰줘야 된다고요? 교재에 듣기와
이거.
예, 소리와 종이가 있어야 되고 교재도. 그 다음에 취미 교재는 듣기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음, 네.
이해됩니까?
네.
요게 다 갖춰져 있어야 어떤 언어를 제대로 정복할 수 있어요. 경험적으로 이거는 굉장히 너무나 지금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20년간 쭉 지켜봤는데 어떤 영어든 일어든 정복한 사람들은 전부 그 코스에서 벗어나지를 않았어요. 가장 불행한 경우, 가장 불행한 경우 책만 판 사람들. 그 다음 조금 좀 하는데 좀 하다가 때려친 사람들은 어냐? 조금 기초 어느 정도 회화 좀 되다가 때려친 사람들은 뭐냐? 여기서 끝난 경우입니다.
음.
교재만 하다가 재미없거든.
제일 처음 지금 저희 하는 거예요.
예. 요렇게 좀 가는 것도 어느 정도 늡니다. 왜냐면 이게 있기 때문에. 책만 판 게 아니죠, 여러분들. 선생님이 특히 듣기를 강조를 했고. 근데 이걸로만 간 경우에 선생님 지켜본 경우들은 1년을 못 갔어요. 1년. 그러니까 1년 정도 하다가 이제 지겹잖아. 그러니까 이제 쉬엄쉬엄 하다가 이제 쉬엄쉬엄 하니까 안 늘고 이제 뭐 안 느니까 또 하기 싫고 이게 또 이제 비닉 되면서 그래서 손을 놓더라고. 그럼 조금 영어 하는 사람에서 보통 끝나요. 그래서 어떤 취미로 공부하는 건 이제 필수 불가결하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고, 자, 지금 7분 49초째인데, 자, 후반부에서는 어떤 것들을 이제 장비를 해야 되느냐. 영어 공부에 이제 삼신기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음악 공부하는 사람들, 음악 공부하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악 공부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스피커 수백만 원짜리, 전축, 예, 뭐 MP3 이런 걸로 음악 듣고 그러지 않습니다. 예, 뭐 휴대 한번 하면 할 수 있겠지만은, 아니 뭐 노트북 갖다 놓고 음악 듣고 이러진 않아요. 이해됩니까? 예. 그 이제 그 많은 학생들이 이제 뭐 컴퓨터로 하면 되는데 이런 거 왜 사요? 하는데 불구하고 사라고 하는 이유가 있었죠. 예, 일단 매체가 컨텐츠가 없는 것도 있고, 없는 게 대부분이고, 스피커로 듣는 거랑 컴퓨터 듣는 거랑 또 다릅니다.
음,
음역이 달라요. 예, 또 CD 듣는 거 다르고 저걸로 듣는 거 다 다릅니다.
음.
헤르츠라 그러죠. 그게 잘려요. 헤르츠의 비밀입니다, 이게. 예, 근데 정확히는 연구를 못했습니다. 근데 분명히 그건 다양한 매체로 다 들어봐야 된다는 거는 틀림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뭐뭐가 필요하냐. 내가 영어를 재밌게 공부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사람 만나볼 필요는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보는데 사람을 만나보면서 하는 거는, 자, 하나씩 정리해 볼게요. 사람은 나한테 시합밖에 안 됩니다. 시합. 네.
시합?
시합. 매치밖에 안 돼요. 경기 뛰는 거밖에 안 돼요. 네, 경기도 물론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근데 수능 시험을 모의 수능 시험만 계속 치면 성적 올라갑니까?
아니죠.
아니요.
그건 여러분 안 된다는 거 알죠? 예. 주로 4, 5등급에 있는 학생들이 시험지만 풀고 있더만, 예. 문제만 풀고 있고 맨날. 그러면 성적 안 나오지. 알지? 그 삽질을. 아니, 하여튼 공부 얘기는 조금 이따 하기로 하고, 사람을 만나가지고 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음,
그래서 사람은 한계가 있어. 사람은 어떤 한계가 있냐? 내가 잘 안 되는 거 집중적으로 그 사람이 반복적으로, 예.
안 해줘요.
그걸 왜 해줘? 예. 그럼 그 사람은, 그렇게 해주는 사람은 더 이상 어떤 교우 관계가 아니라 직업적으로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겠죠. 예. 그 외국인들이 한국 사람 만날 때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 나 영어 배우려고 한다. 정말 싫어합니다. 그런 말 절대 하면 안 돼요. 예. 그냥 친구를 만난다 영어도 배워지면 좋은 거지. 아, 영어를 배워, 그런 말 자체 하지 마세요. 제일 싫어합니다. 서양 사람들은 공짜가 없어요. 친분 관계를 뭐 해주는 게 없어요. 뭐 영어?
음.
라고 하진 않지만은 마음은 그렇다. 씨, 내가 니한테 공짜로 영어 가르쳐줘야 돼. 이런 생각한다는 거죠. 영어를 위해서 만난다. 그럼 뭐예요 벌써? 목적적인 인간관계죠. 이거는. 인간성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이해됩니까? 인간적으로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비도덕적인 얘기입니다. 굉장히. 그래서 사람하고는 내가 연습이 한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선생님이 이제 영어 좀 해보겠다고 많은 외국인들 학교에서 뒤늦게 3학년 2학기부터 막 만나고 다녔는데 인사말에서 안 늘더만. 인사말에서. 인사하고 자기소개하고 막 인사하고 뭐 나 학교 과 뭐고 뭐 그러고 할 얘기 없어. 또 그 맨날 다음 또 다른 사람만 또 그 얘기하고 또 그 얘기하고 그것만 들어 계속.
<laughs>
그거밖에 안. 그 이상 얘기가 진도가 안 돼. 그래서 여러분 나이에 워킹 홀리데이 이렇게 간다 영어 하나도 모르고 가는 사람들이 가서 영어 하나도 안 늘고 들어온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제 친구도 고등학교 애들하고 캐나다로 갔는데 그래서 영어 좀 하는데 물어봤어요.
네. 네.
다른 친구한테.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놀다가 온대.
그렇게 됩니다. 네.
1년 동안.
정말 그렇게 됩니다.
워킹홀리데이가 뭐예요?
아, 워킹 홀리데이라는 거는, 아, 그건 뭘 안 되지. 워킹 홀리데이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이 신청을 해가지고 1년 단기 근로비자를 받는 겁니다. 이 단기 근로비자는 수업을 들을 수도 있고, 근로를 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체류, 합법적인 체류 자격을 얻는 겁니다. 일반적인 비자는 여러분들이 노동 자격도 없고, 근로 자격도 없고, 급여를 받으면서 수업을 들을 자격도 없습니다. 여행 비자 같은 경우. 안 됩니다, 둘 다.
둘 다 택도 없습니다. 학생 비자, 근로에 제한이 있습니다. 근로가 안 되거나 몇 시간밖에 안 되거나. 그럼 노동 비자, 소급을 못 받아요. 워킹 홀리데이는 만능 비자입니다. 세금도 적게 떼고요. 현재는 그러니까 1년씩 어떤 나라에 갈 수 있는데 그 협정 체결국 간에 서로 사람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뽑아가지고. 아, 교환하는 거 아니에요. 1대1 교환 방식은 아니에요. 교환학생 방식은 아니에요. 지금 현재 20개국하고 체결되어 있어요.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일본, 필리핀은 모르겠네. 그 다음에 뭐 벨기에, 뭐 독일, 프랑스, 아일랜드, 네, 뭐 쭉쭉 해가지고 20개국 정도 됩니다. 선생님 때는 4개국밖에 없었어요.
음.
네. 선생님이 이제 하고 싶은 20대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것 중에 직장 안 다니고 다 때려치우고, 군대는 뭐 어떻게든 빠지고 빨리 갔다 오든가. 그러면 이제 한 22, 군대 안 갔다 온다가 하면 22 졸업이죠. 저는 졸업했을 때 몇 살이에요?
24 뜰 때 졸업.
만으로 하면은
만으로 하면 22, 셋.
22.
음.
이게 이 비자가 안타까운 게 30까지.
음.
만 30. 못해. 그 이상 못해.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사는 나이에 졸업했다. 한 7, 8년간 이 나라 갔다 저 나라 갔다가 재밌게 놀다가 아, 뭐 30에 취직하면 되지. 30까지 취업이 됩니다. 다른 해외 같은 경우 한국도 마찬가지고. 예. 뭐 이제 돌다가 돌다가 아예 뭐 재수 좋아가지고 그 정착하면 안 들어오고. 그래서 한 7, 8개국 이렇게 순회공하면서 돈 벌고 놀고 친구 만나고 말 배우고 얼마나 좋아. 괜찮지 않니? 선생님도 그걸로 이제 갔다 왔습니다. 그 미군 부대에서는 직접 한 3년간 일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호주 그 워킹 홀리데이 비자 1년, 여행 비자 3개월 이렇게 이제 1년 반 정도 있었고, 일본에 한 1년 정도 있었고, 이렇게 갔다 온 이제 호주 2년 차, 일본 1년 차, 둘 다 워킹 홀리데이. 선생님 알고 있었지?
네.
이거는 20대 아니면 못 해보는 이제 못 해. 그냥 못 해. 그런 것들이 있는데 아무튼 공부를 안 하고 비기너로 이렇게 나갔다 가지고 자연 습득이 되겠지. 뭐 천만에 그냥 집에 옵니다. 그럼 이제 그 뭐 외국 나가는 건 영어가 필요 없냐? 그게 아니고 중급 정도 하고 간 사람들은 진짜 재밌게 놀다.
음.
팍팍팍 늘어가지고. 중급이라 그래도 가면은 생소한 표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중급이 정도 되면은 내가 어떻게 그 조금은 대충 알아듣고 내가 이 부분 못 알아들었다 질문이라도 할 수 있는데 초급이 되면은 다 못 알아듣기 때문에 아무것도 뭐 물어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예, 중급 정도 되면은 그 떠듬떠듬 이제 대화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 늘어나, 계속 늘어가요. 중급 정도 돼가지고 온 사람들 진짜 많이 늘어가지고 집에 가더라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워킹 홀리데이랑 같이 지금 설명을 했고요.